안녕하세요, 한뜨입니다. 이번엔 자투리실을 이용해서 뜰 수 있는 카드 지갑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사용한 실은 필트위스트 마크라메라는 실입니다. 실에 사용한 바늘은 육 호 바늘과 오 호 바늘인데요. 육 호 바늘은 몸판 뜨는데 사용을 했고요. 오 호 바늘은 몸판을 연결해주는 무늬 뜰 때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단추고리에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 바늘은 육 호와 오 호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단추 지름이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단추 하나가 필요합니다. 표시링 여덟 개 정도 필요하고요. 가위, 일반 실과 일반 바늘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요 이제 카드 지갑 만드는 순서는 앞판, 뒷판을 따로 떠가지고 두 장을 무늬 패턴으로 해가지고 이어주는 방식의 카드 지갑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코바늘, 육 호 바늘 삼 점 오 밀리미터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실은 사십 센티미터의 여유를 남겨주세요. 이중사슬뜨기로 열여덟 코를 잡을 거예요. 사십 센티미터의 여유를 남긴 다음에 여기, 여기에서 매듭을 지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유실 있죠? 우리가 남긴 여유실을 바늘 위쪽으로 이렇게 넘겨주세요. 그리고 나서 두 개의 코를 수평을 맞춘 다음에 한꺼번에 떠줍니다. 그러면 지금 한 개가 떠진 거예요. 여기 너무 빡빡하게 하지 마시고 좀 여유 있게 이 정도의 여유를 주고 코를 떠주시면 됩니다. 두 개 수평 맞추고 한꺼번에 해서 지금 세 개를 떴어요. 이렇게 열여덟 개의 사슬을 떠주시면 됩니다. 이중사슬뜨기로 열여덟 개의 코를 잡고 왔습니다. 이제 각 코마다 짧은뜨기를 떠주겠습니다. 기둥사슬 하나, 그 다음에 바로 옆으로 첫 코죠. 들어가서 짧은뜨기 하나. 이때 수평이 되게끔 바늘이 해주고 실 걸어서 두 코 한꺼번에. 그리고 첫 코가, 이게 첫 코인데요. 첫 코에 표시하실 분들은 표시하세요. 그리고 꼬리실은 자연스럽게 감추면서 가겠습니다.
둘, 셋, 실을 이렇게 끌어와서 수평이 되게 놓고 짧은뜨기 떠주세요. 저는 이쯤에서 숨겨준 이 꼬리실 자르겠습니다. 더 숨기실 분들은 숨기셔도 됩니다. 저는 여기서 자를게요. 그리고 열여덟 개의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마지막 열여덟 번째 짧은뜨기. 그리고 여기 마지막 떠줄 때는 이 실을 너무 이렇게 당겨서 수평을 맞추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조금 타이트하게 해서 떠주세요. 끝에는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처음 기둥사슬도 좀 타이트하게 떠주세요. 지금 이 단 올라가는 기둥사슬 제가 조금 타이트하게 떴습니다. 그리고 편물을 돌려서 첫 코에 기둥사슬 첫 코, 첫 코에 짧은뜨기, 첫 코 표시해 주실 분들은 해주시고요. 또 열여덟 개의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마지막 한 코 남겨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열여덟 번째 짧은뜨기 뜰 때 이렇게 빼지 마시고요. 그냥 이렇게 바늘 여기다 붙여서 이렇게 떠주세요. 그리고 올라가는 기둥도 좀 타이트하게 해서 이렇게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열여덟 개의 짧은뜨기를 열한 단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뜨고 올게요.
열한 단을 뜨고 왔습니다. 한 단, 두 단, 세 단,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단 떴고요. 이제 다음에는 여기랑 밑에랑 옆에 이렇게 세 군데를 둘러줄 거예요. 짧은뜨기로. 기둥코 뜰 때 여기도 좀 바짝해서 조그마한 기둥코 하나 세운 다음에 여기, 여기 우리가 여기 코, 코 있죠? 마지막 여기 코 여기다 찔러줄 거예요. 이렇게 찌른 다음에 한 코, 다음에 여기 두 번째는 여기 이렇게 점점 있는 데 있죠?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만져보면 쏙 들어간 데 있어요. 여기 하나, 그리고 또 여기 점점점 있는 데 하나, 또 옆에 보면은 또 쏙 들어간 데 있어요. 여기가 구멍이 바늘이 쏙쏙 잘 들어갑니다. 찾아서 지금 한 개 떴어요. 한 개 뜬 것까지 포함해서 열한 개를 떠주시면 됩니다. 열한 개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 열한 개를 떴습니다. 아, 그 전에 여기 우리 첫 코 뜬 데 있죠? 여기, 여기 표시를 해줄게요. 여기에다 표시를 해주세요. 첫 코에다 표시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열한 개를 지금 떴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면은 여기 우리 이중사슬 뜬 그 코가 나와요. 여기 지금 한 코가 있죠? 여기다가 세 코를 떠주세요. 세 개의 짧은뜨기를 요 한 구멍에 떠주세요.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하나, 둘, 세 개를 한 코에 지금 다 떴죠? 그럼 이 가운데 있는 코에다 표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이제 옆 코부터 해가지고 여덟 코를 짧은뜨기 떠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나서 사슬 한 개를 떠주세요. 그리고 또 다음 코에 짧은뜨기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를 뜨면은 여기 마지막, 마지막 코가 남습니다. 여기 이중사슬 뜨기 했을 때 그 마지막 코가 이제 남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세 개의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하나, 둘, 세 개. 세 개를 떴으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가운데 코에다가 표시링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또 이제 여기는 열한 개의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 옆 빼고 옆에 이렇게 들어갔는데 점점이 들어갔는데 점점이 해가지고 열한 개의 코를 잡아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열한 개째는 여기 우리 마지막 여기 열한 번째 여기 단에서 떴던 코, 코 있죠? 여기 코, 여기 요 코, 여기에다가 열한 번째 짧은뜨기 떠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열한 개를 다 떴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지막 표시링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똑같은 거를 하나 더 떠주시면 됩니다. 표시링도 이렇게 똑같이 해주시고, 저는 여기 하나를 떴어요. 처음에 떴을 때는 이 꼬리실 이렇게 좀 짧게 해가지고 한 다음에 요거를 안쪽으로 안쪽으로 숨겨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뜬 거는 실을 끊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남겨주세요. 편물 두 장 중에 우리 이제 이 실 남겨놨던 거 있죠? 본실 남겨놨던 편물에다가 입구 쪽, 여기가 입구거든요. 이쪽에다가 표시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첫 코예요. 첫 코 표시했던 자리. 그럼 여기 기둥코입니다. 기둥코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번째에 표시, 열 번째에 또 표시를 해주세요. 그러고 나서 여기 남은 코 세어보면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코가 나오면 맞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편물 마저 갖고 온 다음에 안과 안끼리 마주보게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떠야 하기 때문에 방향은 이렇게 보시고요. 여기가 입구, 이쪽. 그러면은 본실 있는 쪽이 뒤에가 있습니다. 이렇게 표시해 놨던 거 표시한 데다가 바늘을 찔러 넣는데요. 이번에는 바늘이 육 호가 아닌 오 호로 하겠습니다. 찔러서 여기 본실에 있는 코 있죠? 실, 이 실을 이 앞으로 끌어옵니다. 앞으로 이렇게 빼주세요. 빼고 여기는 표시링은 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좀 타이트하게 사슬 두 개를 떠주세요. 하나, 둘. 그리고 같은 자리에, 같은 요 첫 코 요 자리에 한길긴뜨기를 세 개를 떠주세요. 코는 두 줄씩 앞에 두 줄, 뒤에 두 줄 해서 다 잡아주세요. 한길 긴뜨기 하나, 둘, 셋. 여기 한 코 띄우고 다음 자리, 여기도 한 코 띄우고 다음 자리 같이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나서 여기는 짧은뜨기, 그리고 여기도 한 코 띄우고 다음 자리, 여기도 한 코 띄우고 다음 자리 에다가 한길 긴뜨기 다섯 개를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다섯 개를 떠주세요. 그리고 하나 띄우고 바로 옆에, 여기 뒤에도 한 개 띄우고 옆에 해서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같이 이렇게 잡아줍니다. 또 한 코 띄우고 다음 코, 여기 뒤에도 한 코 띄우고 다음 코에다가 같이 넣어서 여기 이렇게 이 자리에요. 한길 긴뜨기 다섯 개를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또 여기 이렇게 보면 여기 한 코 띄우고 여기, 여기도 한 코 띄우고 여기 해서 같이 여기는 짧은뜨기 해주세요. 모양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보면 한 코 띄우고 이제 표시링 있는 데죠. 모서리 있는 곳입니다. 여기도 뒤에도 한 코 띄우면 표시링 이렇게 나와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 표시링 한 데다가 한길긴뜨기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한 칸 띄우고 다음 코, 뒤에도 한 칸 띄우고 다음 코 해서 짧은뜨기, 한 칸 띄우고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뒤쪽에도 한 칸 띄우고 다음 코 한길 긴뜨기 다섯 개 해주세요. 다섯 개. 한 칸 띄우고 옆에, 뒤에도 한 칸 띄우고 옆에서 이렇게 짧은뜨기, 한 칸 띄우고 옆에, 뒤에도 한 칸 띄우고 옆에서 한길 긴뜨기 다섯 개.
셋, 넷, 다섯. 그리고 한 칸 띄우고 이제 여기 중간에, 요 밑에 중간에 우리가 여기 둘러주기 했을 때 한 장에 둘러주기 이렇게 해줄 때 사슬로 뜬 자리가 하나 있어요. 거기에다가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한 칸 띄우고 여기가 우리가 사슬 하나 떴던데 그 자리예요. 여기도 한 칸 띄우면 사슬 하나 떴던데 그 자리입니다. 여기, 여기가 짧은뜨기가 오면은 맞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반 뜬 거예요. 이렇게 반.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한 칸 띄우고 두 번째 거기다가 한길긴뜨기 다섯 개 해주고 한 칸 띄우고 옆에다가 짧은뜨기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끝까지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지금 다 모양을 냈고요. 마지막만 남았습니다. 마지막에 두 코가 남으면 돼요. 앞에 두 코, 뒤에 두 코 남고요. 짧은뜨기로 끝나면 됩니다. 표시 한 거 빼줄게요. 여기 마지막은 표시했던데 여기에는 한길긴뜨기를 세 개 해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한 뼘 정도의 여유를 남기고 잘라주세요. 실을 빼고 돗바늘에 실을 끼워서 실을 숨겨주시면 됩니다.
두 장을 이렇게 모양을 내면서 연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여기 표시해 줬던 거 있죠? 표시링 두 개 해줬는데 여기를 뒤쪽으로 할 거예요. 이쪽이 뒤쪽이라 여기다가 실을, 실을 새 실을 갖고 와서 꼬리실 좀 남겨놓고 이쪽 오른쪽에 있는 거에 먼저 해주겠습니다. 실을 갖고 와서 사슬을 열아홉 개 떠주세요. 하나, 좀 타이트하게 떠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떠주고 이렇게 꾸이지 않게 한 다음에 그대로 옆에 있는 왼쪽에 있는 표시링에 넣어서 빼뜨기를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고리가 하나 만들어지셨을 거예요. 표시링 빼고 여유 한 뼘 정도의 여유 남겨놓은 다음에 자르세요. 실 빼고 실을 바로 바로 밑으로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안쪽으로 빼주세요. 그리고 나서 두 개를 한번 묶어주세요. 묶어준 다음에 요 실은 이쪽으로, 요 실은 이쪽으로 해가지고 숨겨주세요. 이제 요 앞에다가 단추를 달아줄 건데요. 지름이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단추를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은 일반 실로 해서 저는 이렇게 파란색 이렇게 네 겹으로 해서 달아주겠습니다.
단추는 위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단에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실 기둥코를 좀 세워주세요. 다 달았고요. 이렇게 잠가주시면 됩니다. 카드를 이렇게 넣고 이렇게. 수고하셨습니다.